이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회사는요, 제 채널을 오래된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이거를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이런 그 영상들, 이거 이렇게 개 모양, big, 이게 스팟 이렇게 돼 있고 이 big dog 뭐 이렇게도 불렀던 것들인데, 이렇게 발로 차면서 이제 뭐 방향 잡고 이족 보행 로봇이 움직이고 이런 거를 보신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요, 인사가 아무도 안 하시네요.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두이님, 임당님, 실시간 맞습니다. 이거를 이게서 보면 이게 지금 2020년 10월 10일에 현대차 걷는 차 만든다 1.9면 로봇 업체 보스턴 다이나믹스 인수 협의 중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됐죠. 보행 로봇 기업 보스턴 다이나믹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지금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 관련돼서 정말 중요한 건요, 여러분. 이게 두 가지예요. 두 가지가 뭐냐면 휴머노이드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휴머노이드? 휴머노이드는 여러분, 기존에 있는 로봇과 휴머노이드의 가장 다른 점은 인간과 비슷하게 행동을 하고, 인간과 비슷하게 행동을 하니까 인간과 co-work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인간과 네 다리로. 그리고 인간은 기본적으로 그 자연 상태로 했기 때문에 도시 공간을 아무리 우리가 인간의 그 기하학적인 형태로 네모 반대 직선으로 만들어도 여러분, 우리는 맨 마지막 순간이나 도시 공간에는 여전히 그 자동차나 기타 등등이 접근할 수 없는 곳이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계단 걸어 올라간다는가. 택배 같은 경우에 여러분 드론으로 날라서 뭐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로봇이 이렇게, 제가 요새 이제 지하 뭐 터널 이런 얘기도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런 현대가 이런 보스턴 다이나믹스 입수해서 이런 로봇들을 가지게 되면 기본적으로 가장 가까이에도 접근을 하게 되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 여러분 가장 큰 장점은, 휴머노이드 로봇의 가장 큰 장점은 인간과 같이 협업을 해서 인간과 같이 협업을 가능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인간의 공간인 엘리베이터 타고 계단 올라다니고 짐 들고 하는 공간. 그러니까 여러분 예를 들면 제가 봤을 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 휴머노이드가 정말 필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노인 부양이겠죠. 요양원 같은 데서 사람이 이렇게 돕는데 사람이 이렇게 들을 때 사람 옆에까지 다가와서 같이 들고 보조를 할 수 있는 기능들. 생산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생산 현장에서도 기존 로봇들과 달리 이 휴머노이드 로봇은 인간하고 같이 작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인간하고 같이 작업을 하고 인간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일 수도 있고요. 인명구조, 인명보호. 그리고 이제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를 한다라는 건 저는 일단은 소프트뱅크 그룹 지분 20%를 보유한다. 보스턴 현대차 그룹은 보스턴 다이나믹스 지분 20%, 소프트뱅크 그룹은 지분 20%를 보유한다. 이게 소프트뱅크 손정의 씨죠, 여러분. 제일교포인데 90년인가 91년인가 이제 국적을 우리나라에서 일본으로 바꾸신 다음에 전 세계적인 투자 은행가가 된 이 분인데, 이 소프트뱅크가 지분을 이제 현대차한테 파는 거죠. 근데 여러분 보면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소프트뱅크는 저 알짜 기업을 지네가 가지고 있지 왜 현대차한테 왜 팔까요? 왜 팔죠, 여러분? 투자은행들은 저렇게, 그리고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 같은 데도 여러분 기술 기업으로 성장을 하지만 뭐가 안 될까요? 저 조직원들은 무슨 머리가 없냐면 보스턴 다이나믹스 사람들은 이거를 어떻게 활용해서 어떤 돈벌이를 할까라는 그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 기술 기업들의 문제점은요, 항상 이렇게 해서 와 신난다, 내 다리로 걷는다, 내 다리로 걷는다, 펄쩍펄쩍 뛰어다닌다, 짐 싣고 돌아다닌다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활용해서 어떤 돈벌이를 할까라는 거에 대한 비전이 없다는 거죠. 저는 정의선 회장에게 기대를 거는 건 이거를 이용해서 어떤 돈벌이를 하고 어떤 서비스를 만들지에 대한 계획이 현대가 있을 거라고, 정의선 회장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믿어야지 뭐 별 수 있어? 이건희 회장이 삼성을 세계 넘버원 기업으로 이병철 회장으로부터 도약을 시켰듯이 이 정의선 회장이 지금 현대자동차를 이렇게 도약을 시키길. 그때 여러분 삼성이 반도체 만들고 이렇게 만드는 이 도약처럼요. 지금 현대는 전기자동차 시장에서 여러분 주도권을 잡기가 어려워요. 일단은 모터 무엇보다도 전기 자동차에 있어서 가장 큰 부가가치가 나는 부분이 배터리 부분이 돼 있고, 모터라든지 전동 부분인지 이런 것들이 내연기관 자동차들을 했다고 해서 경쟁력을 가지는 게 뭐 프레스로 이렇게 플랫폼 찍어내는 거 말고는 별로 없다고요. 그러면 현대자동차는 자동차는 계속 만들겠지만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회사로 가기 위해서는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공업 능력 있잖아요. 공업 능력을 가지고 자동차, 전기자동차 생산이 아니라 다른 생산으로 넘어가지 않으면 자동차 산업의 위상은, 자동차 기업의 위상은 격하할 거란 얘기죠. 그러니까는 여러분 간단해요. 전자회사가요. 맨 처음에 가전 만들던 GE 있잖아요. 제너럴 일렉트릭, 월풀 만들고 그랬잖아요. 거기서 백색 가전, 세탁기, 뭐 이런 거 만드는 게 되게 고부가가치의 큰 전자회사였지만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떻게 됐어요?
그냥 금융회사, GE캐피탈 같은 금융회사로 넘어가고 할부했던 거에서 금융회사로 넘어갔지, 그 자체로서의 고부가가치는 백색가전 고부가가치 없는 건 우리가 누구보다도 잘 알잖아요. 세탁기, 뭐 냉장고 이런 걸로요. 전자레인지 이런 게 여러분 얼마나 싸구려가 됐습니까? 옛날엔 고부가가치였지만 떨어졌죠. 그렇다면 전자회사는 세탁기 만들던 전자회사에서 반도체 만드는 회사, 컴퓨터 만드는 회사, 그것도 뭐 서버를 만들든지 뭘 하든지, 이제 핸드폰을 만드든지 그렇죠. 핸드폰도 여러분 계속 지금과 같은 고부가치 상품으로 얼마나 더 가겠어요. 점점 점점 떨어지고 다른 거에 왕자의 자리를 내놓지. 특히 지금 자동차 산업은 전기 자동차를 중심으로 되면서 배터리 능력이 없는 전기 자동차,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 자동차 기업에서 낙오할 겁니다. 그러나 현대자동차가 이 차가 방향을 틀어서 이 로봇 산업 쪽으로 로봇 현대모터스, 여기서 이제 모터스 이 그룹이 이것도 이제 바꾸겠죠. 사명을. 모터를 중심으로 한 게 아니라 메카닉, 현대 메카닉 그룹으로. 저는 이게 현대는 모터 그룹이 아니라 이제 현대 메카닉 그룹으로 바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메카닉 그룹으로 바뀌면서 지금 드론 택시, 로봇, 전기 자동차 이런 식으로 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미래 산업에 있어서 현대는 또 다른 전 세계의 다른 그 기업 집단하고 다르게 우리나라 기업 집단들은 여러 건설사를 가지고 있잖아요. 건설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시 설계와 자기네들의 상품을 같이 결합한 아파트 단지, 이런 로봇을 활용한 뭐 이런 거 있죠. 스마트팜도 가능하고요. 저는 그래요. 저렇게 돼 있었던 거에서 스마트팜, 그러니까 메카닉이, 그러니까 농업도 메카닉으로 넘어가고요. 운송도 당연히 메카닉이고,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군사 보세요, 여러분. 탱크 같은 거에서 여러분, 탱크 같은 거에 대해서 뭐 저런 식으로 무인 로봇, 무인 병기 이런 식으로 쭉 넘어가면, 응? 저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변신이, 현대자동차 그때 삼성동 인수 그 땅 10조 살고 그럴 때, 야, 저거 맛이 갔냐 막 그랬는데, 정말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한다는 소식과 함께 다시 피가 끓으네요. 우리나라가 미래를 향해서 도전하는 대한민국 기업들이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서 변신을 하는 모습을 현대자동차한테서 발견하면서, 여러분, 그런데 여기로 저는 그래요. 그냥 이러고 끝나면 정치평론가가 아니지. 이 상황에서 여러분 정말 문제가 있는 게 있어요. 뭐죠? 만약에 노동자들이 러다이트로 이걸 맞서면, 그러니까 현대가 이런 산업의 거점을 대한민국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게 되면, 이런 미래 산업을 국내가 아닌 보스턴 다이나믹스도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잖아요.
미국 기업을 현대가 인수를 하고 기타 등등 로봇 기지나 기타 등등 이거를 기술 개발하는 학생들도 미국 대학들과 미국 연구진으로부터 공급받고 종업원이나 기타 등등의 구상, 미래를 향한 구상이 한국을 중심으로 하지 않고 그냥 현대가 발전을 하면서 글로벌 기업으로서 발전을 하면서 우리하고의 연결고리가 점점 더 멀어지게 되면, 저는 그런 거에 있어서 또 보면 너 노조 욕한다 뭐다 그러겠지만 네, 맞습니다. 노사 문제 산학협동 정치와의 연결고리가 우리 자체가 기업하고의 친화력이 있고 미래를 향한 비전을 공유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 노동자와 대한민국 기업과 대한민국 대학이 현대자동차의 이런 미래 비전과 동참하지 않으면 현대는 대한민국에 있지 않고 외국으로 나갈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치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급변하는 세상에서 미래를 바라봐야 되고 그 미래의 파트너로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들도 정부의 리더십하에 기업, 노동자, 뭐 자영업자, 학생, 학교기관, 기타 등등이 시스템을 한 번 더 대규모로 바꾸면서 미래로 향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여기서 대한민국 주저앉고 말 거다. 대한민국 기업들은 다 떠나가고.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